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여기 굉장히 특이한 일이 벌어졌지요. 지금 사도 바울은요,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하는데 오늘 여기 5장 9절에 보면 이 고린도전서 우리에게 남아있는데 이 편지 이전에 편지가 하나 더 있었던 것으로 보이지요. 내가 이전에 쓴 편지에, 내가 너희에게 쓴 편지에 이렇게 한 걸 보니까 전에 편지 하나가 더 있었던 것으로 보이는데 그 편지는 우리에게 지금 남아있지 않지요. 자, 사도 바울은 고린도 전서를 쓰게 된 계기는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하나는 뭐냐면 고린도 교회로부터 들리는 안 좋은 소식이에요. 부정적인 소식 때문에 교회의 그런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있고, 또 하나가 있는데 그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질문이 있었던 거예요. 이런 경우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다 보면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부활에 대해서 또는 처녀들이 결혼하는 문제에 대해서 이런 문제들이 있을 때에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질문하거든요. 이런 두 가지 방향에서 이제 편지를 하고 있는데 오늘 5장 1장부터 4장, 5장, 6장은 이제 고린도 교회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오늘 문제는 이런 겁니다. 교회 안에 음행이 있다. 근데 그 음행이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였다 하는 것이라. 그러면 사도 바울이 어떻게 판단하냐면 이런 일은 세상에도 없는 일이다. 세상에도 없는 일이 어떻게 교회에서 벌어지느냐? 교회 안에 성도들 가운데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 근데 아마도 이 문제에 대해서 좀 배경적으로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사도 바울은 지금 음행을 행한 사람에 대해서 뭐라고 하지 않아요. 문제는 교회가 그것을 수용했다는 겁니다. 교회가 그것을 허용했다는 겁니다. 적어도 그 교회가 그것을 인정하고 박수 쳐주지는 않았을지라도 그 사람이 여전히 교회에 머리 들고 다니고 있는 거예요. 그것을 교회가 어떻게 용납할 수 있느냐라는 겁니다. 바울의 핵심은 그거예요. 그럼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아마 이 사람이 교회에 이렇게 그렇게 세상에서도 인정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을 행하면서 교회에 나올 수 있었던 것은 아마도 교회 안에 굉장히 유력한 사람이었을 거다. 재정이라든지 어떤 돈이 많은 사람이라든지 아니면 또 다른 어떤 영향력이 교회 안에 강력한 사람이었을 것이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도 교회가 어려움을 겪는 경우를 보면 교회 안에 유력한 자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서 있지 못할 때 문제가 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또 아버지의 아내, 분명히 계모입니다. 계모인데 아마 나이 차이가 별로 안 나는 젊은 계모였을 거예요. 근데 왜 계모를 취하느냐? 이런 가능성이 있다고 그래요. 이 고린도 지역, 이 이제 로마 지역에서 남편이 죽으면, 아버지가 죽으면 그 유산이 대부분 아내에게로 넘어간답니다. 그러니까 재산에 욕심이 많은 아들이 이 그 계모와 결혼을 하면서 그 재산을 그냥 계모에게 그냥 넘기는 게 아니라 자기가 그것을 상속받으려고 했다. 그런 가능성이 있는 거지요. 근데 사도 바울은 그런 가능성이라든지 그런 상황에 대해서 전혀 설명하지 않아요. 전혀 얘기하지 않고 지금 계속해서 무슨 얘기만 하느냐 하면 그 악을 행한 사람에 대해서는 평가하지 않아요. 다만 교회가 이 문제를 어떻게 받아들이냐, 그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간단해요. 사도 바울은 왜 그런 사람을 교회에서 내쫓지 않고 그냥 뒀느냐는 거예요. 무슨 뜻이냐면 그가 악을 행할 때 교회에서 그 악에 대해서 입장이 분명해야 돼요. 그렇죠? 악에 대해서 입장이 그건 악한 거다. 그것은 분명히 우리가 수용할 수 없는 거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이야기를 여기 합니다. 2절 한번 읽어볼까요? 2절 같이 읽어봅니다. 그러하고도 너희가 오히려 교만하여져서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일 행한 자를 너희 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여러분, 이것이 분명히 죄요. 이것은 교회 안에 수용할 수 없는 일이라고 하는 것을 교회가 분명한 입장을 보여줘야 했다는 겁니다. 근데 그걸 안 보여주는 거예요. 교회가 미적지근하게 오히려 더 그 사람이 행한 것에 대해서 뒤에서는 수근수근할지 모르지만 겉으로는 전혀 그 문제에 대해서 아무도 얘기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교회에서 어깨 피고 다니고 활개치며 다니는 거예요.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는 거지. 그러면서 왜 이런 악을 행한 사람에 대해서 교회에서 분명한 입장을 취해야 되느냐면 그 악을 수용하면요. 수용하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교회 안에 죄가 들어와서 이게 보편적이 돼버립니다. 당연한 것이 되어버려요. 그럼 교회는 이제 거룩성을 상실하고 더 이상 교회가 될 수 없는 겁니다. 교회는 죄에 대해서 단호해야 됩니다. 물론 그 사람이, 교회는 죄가 있을 때 죄를 회개해야 돼요. 그러니까 회개하려면 그게 죄라고 하는 것이 분명히 보여질 때 회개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돌아보면서 이것이 죄입니다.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이 회개 운동이 일어나야 되는데 이런 경우도 있어요. 자기가 자기를 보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것이 죄인지 전혀 의식이 없는 경우가 있어요.
분명히 다른 사람들에게 엄청난 상처를 주면서도 자기는 아닌 줄 알고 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에게 엄청난 마음의 상처와 고통을 주면서도 자기는 정말 너무나도 당연하고 너무나도 당당해요. 근데 그럴 경우에 왜 그렇게 당당하느냐면 주변 사람들이 그것이 죄라고 하는 것을 말하지 않아요. 보여주지 않아요. 본인이 깨달을 때까지 기다리면 이게요, 보통 사람들 같으면 금방 깨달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신앙생활을 바르게 하려고 하는 분들은 기도하다 보면 금방 알거든요. 근데 이거를 깨닫지 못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하나님이 없는 거예요. 예수가 없고 그리고 성경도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걸 비추어볼, 자기를 비추어볼 거울이 없는 거지요. 성경이 사실 그거거든요. 근데 또 하나는 공동체예요. 공동체가 그런 것을 수용하면 그게 죄인지를 모르고 교회에서 계속해서 악을 행하는 겁니다. 이것을 누룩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보이지 않게 번져가면서 사람들의 마음속에 이 악함이 스며들어가는 거예요. 용납해서는 안 되는 일들이 있는 거예요. 오늘 여기 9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쓴 편지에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라. 음행하는 자들과 사귀지 말라. 근데 그거에 대해서 10절에 보면 이 말은 여기 음행하는 자, 탐하는 자, 속여 빼앗는 자, 우상숭배하는 자, 그들과 도무지 사귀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다. 세상에는 그렇다는 거예요. 세상은 그런 사람들이 가득하기 때문에 내가 세상 속에서 그런 사람들 다 배제하고 그런 사람들과 만나지 않으려면은 세상을 떠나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나 교회 안에서는 안 된다는 거지. 교회 안에 그런 사람들이 활개치면서 교회의 구성원들을 자꾸만 그렇게 악한 모습으로 만들어간다면 교회는 더 이상 거룩한 공동체가 아닌 거지요. 그래서 11절 한번 읽어볼까요? 11절. 이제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만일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가 음행하거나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숭배를 하거나 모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속여 빼앗거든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는 함께 먹지도 말라 함이라. 어디에서? 교회 안에서요. 그거를 본인이 알아야 돼요. 내가 뭐가 잘못됐는지. 그럼 성도들이 거리를 두면 이거 뭐지? 그러면서 자기 행동에 대해서 보게 되고, 그리고 그것을 회개하든지 안 고치면 교회 안에서 내보내야 되는 거예요. 왜? 교회 공동체는 그 거룩성이 유지돼야 되거든요. 거룩한 공동체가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교회 안에서 그런 경우가 흔히 벌어요. 우리 같은 경우도 사실 교회 안에서 그렇게 세상적으로도 비난받을 만한 그런 두드러진 죄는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이 교회 안에 왔는데 그 사람이 계속해서 사람들에게 이제 이상한 행동을 한다. 그럴 경우에 사실은 그거에 대해서 누군가는 얘기해 줘야 되거든요. 대개는 설교를 통해서 깨닫거나 성경을 읽으면서 공동체 안에서도 그것이 깨달아져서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도록 해야 되거든요. 근데 용납하기 시작하면 그 다음에는 이걸 고치기가 어려운. 그래서 여러분, 몸에도 병이 났을 때 작을 때 수술하면 쉬워요. 작을 때 치료하면 다른 어떤 약을 먹을 때에도 조금만 먹어도 금방 나을 수 있는데 이게요, 오래되면요, 약 가지고 안 되고 수술도요, 큰 수술을 해야 됩니다. 아니면 어떤 경우는 더 이상 해결할 수 없어서 죽을 수밖에 없는 경우도 생기는 거예요. 요즘엔 교회 안에서 징계가 사라졌어요. 징계가. 왜? 사람들이 상처받을까? 근데 여러분, 죄는 분명하게 교회 안에서 드러나야 되고 본인이 보는 것이 제일 좋은데 만약에 그게 안 된다면 사도 바울의 조치처럼 오히려 강력한 조치가 때로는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행동에 대해서 수용하지 않으면 본인도 알아요. 그 행동에 대해서 수용하지 않으면 공동체가 그거에 대해서 분명한 입장을 가지고 있으면 발붙이지 못합니다. 저는 빛된교회를 섬기면서 빛된교회도 죄에 대해서는 명확한 입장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봐요. 명확한 입장. 그것이 숨겨 숨겨서 될 일이 아니에요. 그 사람도 그 죄를 분명히 깨닫고 회개하지 않으면 그 죄 때문에 망할 거예요. 근데 많은 경우 보면 악한 사람들은요, 자기 행동 안 고쳐요. 안 고쳐요. 그 악함이 있어요. 그것을 우리가 수용해주면 그 사람 때문에 또 다른 사람이 상처받아서 또 다른 사람들이 나가게 되는 거예요. 교회를, 공동체를 떠나게 되는 거예요. 그런 일이 없어야 되지. 오늘 입장은 그렇습니다. 교회는 거룩한 공동체가 되어야 되고 교회는 죄에 대해서 명확한 입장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우선은 우리 자신을 살필 수 있어야 돼요. 우리 자신을 살피면서 내가 계속 하루를 살아갈 때도 기도할 때도 말씀을 읽을 때도 내 자신을 늘 살피면서 하나님께서 진정 원하는 그 거룩한 삶, 성결한 삶이 뭘까? 그를 늘 마음에 묵상하면서 그 삶을 따라 살아가야 되는 거죠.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그 모습을 보일 수 있어야 되고. 처음 교회 안에 들어온 사람들이 교회 안에 들어왔을 때 숨 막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거룩함은요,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고 옥죄게 하는 거가 아닙니다. 자유예요, 자유.
여러분, 거룩한 성도들 정말 마음의 기쁨이 있고 사람들에게 참 포용적이고, 그런데 어떤 행동에 대해서는 그거는 우리가 누군가에게 해가 되고 이거는 하나님 앞에 거룩함에 있어서 문제가 된다고 한다면 자연스럽게 거룩한 공동체 안에서는 드러나요. 그렇죠? 드러나게 해야 합니다. 서로가 격려하고 또 서로가 자신을 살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우리 빛된교회가 거룩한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